편아 오군입니다. 아니, 컵라면을 사셨는데 젓가락을 못 받으신 분이 계시다고요? 바나나 우유를 샀는데 빨대를 안 주더라고요? 편의점에 항상 비치되어 있는 젓가락, 빨대, 비닐봉투, 종이컵. 오늘은 편의점의 소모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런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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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거까지 요런 거까지 소모품이에요. 편의점 소모품의 극히 일부분만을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소모품이란 뭐냐? 판매하는 것 이외에 점포를 운영하면서 필요한 그런 모든 것들을 총칭하는 것이 소모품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. 자, 소모품 파는 건 아닌데 판매를 도와주는 물건들입니다. 요거 맛있어요. 바나나 우유 아니죠? 바닐라 맛 우유. 요거를 사셨는데 빨대를 꼽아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 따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 저처럼 뒤를 뜯어서 먹는 분도 계십니다. 근데 모든 분들이 가져간다는 가정하에 갖추고 있어야 되는 게 소모품이거든요. 저는 소모품이 모자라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네 칸, 서랍 네 칸을 소모품으로 쓰고 있어요. 매일 들어오는 상품들보다 더 신경 써서 챙겨야 되는 게 이 소모품이다. 젓가락을 숨겨놓고 안 주시는 분들이 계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젓가락이 얼마인지 찾아봤거든요. 얼마 안 해요. 십삼 원에서 십오 원 수준입니다. 그것도 아깝다면 아깝다고 할 수 있는데, 그러니까 줄일 수 있는 비용이다 라고 생각하면 줄일 수는 있거든요. 경영하는 사람이면 그래야 되는 게 맞는 건데, 그렇다고 당연히 줘야 되는 거를 안 줬다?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저랑 경영 철학이 많이 다르신 분 같아요. 소모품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두 번 저희가 발주를 넣습니다. 제가 돈을 직접 지불하는 게 아니에요. 한 달 동안 쓴 소모품 비용이 다음 달 정산을 받을 때 영업비 항목에서 짝짝짝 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 소모품비를 아끼면 내 수입이 많아질 수는 있어요. 근데 이거 아껴서 뭐 하겠습니까? 손님이 달라고 할 때 그냥 아낌없이 줄 수 있어야 되는 게 소모품 아닐까요?
잠깐 잠깐.
컵라면을 저희는 박스로 들여오죠. 딱 컵라면 개수만큼 들었어요. 근데 가져가시는 분도 계시고 안 가져가시는 분도 계시죠. 라면 개수에 맞게 가져가시는 분도 계시고 이만큼씩 가져가는 분도 계세요. 없을 것 같다고요? 있습니다. 요런 빨대 가져가시는 분도 계시고 안 가져가시는 분도 계시죠. 마찬가지로 한 번에 이만큼씩 가져가시는 분 계십니다. 없을 것 같다고요? 있습니다. 물건은 하나도 안 사시고 젓가락 좀 얻어갈 수 있나요? 빨대 좀 얻어갈 수 있나요? 라고 말씀하시고 기껏해야 뭐 한두 개겠지. 예, 가져가세요. 말씀드립니다.
진짜 이만큼 가져가시더라니까요. 이런 일부 비양심적인 분들 때문에 젓가락을 숨겨놓고 막 안 주시고 그러는 거예요. 아니, 컵라면을 샀는데 젓가락을 안 주면 뭘로 먹냐, 어떻게 먹냐, 그렇게 따졌을 때 이제 저 구석에서 슬금슬금 하나씩 꺼내 주시죠. 그런 경우 물론 있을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일부 양심 없는 분들 때문에 이 업주님께서 이러시는구나 라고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소모품비 한 달 펑펑 써봐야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입니다. 그거 더 벌려고 일부러 소모품 발주 안 하시는 업주님들 아마 안 계실 겁니다. 하도 데이시니까 그런 방법이라도 쓰시는 거겠구나 라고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알바를 하던 시절에 열 군데가 넘는 점포에서 일을 했는데 잘 되는 점포들은 항상 이 소모품을 잘 갖춰놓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소모품 때문에 손님들하고 싸우지 마라, 그까짓 거 내가 부담하면 되니까 달라면 줘라, 그런 식으로 쿨하게 넘기시는 그런 점포가 장사가 잘 되더라고요. 보통 개인적인 느낌인데 소모품 아끼는 데는 진짜 장사가 안 되는 곳일 확률이 높습니다. 물론 제가 돈 주고 사는 겁니다. 업주들이 돈 주고 사는 거예요. 손님께서 달라고 하기 전에 먼저 하나 챙겨드려보는 건 어떨까요? 저는 컵라면 사는 고객님들 계시면 꼭 개수에 맞춰서 젓가락을 내려놓거든요. 그러면 필요 없으신 분들은 빼놓고 가져가세요. 알아서. 음식점에 갔는데 숟가락 젓가락이 없다. 고깃집을 갔는데 물수건이 없다. 물티슈가 없다. 다시 가고 싶은 생각 별로 안 들잖아요. 소모품비 얼마 안 되는 거 아끼다가 똥 됩니다. 생각난 김에 오늘은 대걸레를 갈고 새 걸로 써야겠습니다. 구독 이쪽이고요. 지난 영상들은 이쪽입니다.